때론 멋짐을 내려놓았을 때 더 멋져 보이는 배우들이 있다?
대체 왜그랭?
거지 of 거지, 거지 연기에 진심인 K배우 top five, 당신의 one pick 거지를 골라주세요.
왜그랭?
먼저 오열 먹방을 선보인 슬픈 거지 장혁입니다. 이천십 년을 강타한 이다해 장혁 주연의 케이비에스 투 추노는 양반과 노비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로 당시 최고 시청률 삼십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 국민 드라마로 우뚝 섰는데요. 추노에서 도망친 노비를 추적하는 추노꾼 이대길 역을 맡은 장혁은 극중에서 산발머리에 꼬질꼬질한 얼굴로 입안 가득 음식을 잔뜩 쑤셔넣는 역대급 먹방 연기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해당 장면은 짤로 만들어지며 오늘날 주로 덕후들이 떡밥을 허겁지겁 주워먹는 유쾌한 상황을 빗댄 일명 덕질용 짤로 널리 쓰이고 있지만 사실 이 장면은 그리 유쾌한 장면이 아닙니다. 같이 다니던 친구들이 다 죽고 혼자가 된 대길이 이제 이거 내가 다 먹어도 되네 라고 말하며 홀로 밥을 먹으며 오열하는 굉장히 슬픈 장면인데요. 해당 장면은 장혁의 뛰어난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한 드라마 추노 속 명장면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아까지 시커먼 현실 고증 거지 성동일입니다. 앞서 소개한 드라마 추노에서 장혁과 같은 추노꾼 천지호 역을 맡은 성동일. 추노꾼을 연기한 성동일은 더러운 얼굴과 산발한 머리, 시커멓게 썩은 치아까지 섬세하게 표현해 실제 거지라고 해도 손색 없을 정도의 수준 높은 현실 고증을 했는데요. 여기에 그의 뛰어난 연기력까지 더해지자 시청자들은 성동일은 천지호 그 자체다 라며 드라마에 더욱 빠져들었다고 하죠. 당시 함께 출연한 배우 민지아는 얼굴에 얼룩을 묻히긴 했지만 웃으면 새하얀 치아가 드러나 신입과 베테랑 연기자의 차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성동일과 비교되기도 했으며 언년이 역할을 한 배우 이다해 역시 노비 신분과 어울리지 않는 신부 화장으로 논란을 빚었을 정도였는데요. 치아에 매니큐어를 칠하면서까지 거지 분장에 힘을 쏟은 성동일을 두고 많은 시청자들은 역시 성동일이라며 연기에 대한 그의 진정성을 느꼈다고 합니다. 다음은 힘들 때 웃는 일류 거지 박신양입니다. 평소 젠틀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구축해오던 박신양. 박신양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미지를 과감히 탈피, 이천칠 년 작품인 에스비에스 드라마 쩐의 전쟁에서 아버지 빚 때문에 가정이 파탄하고 노숙자가 된 금나라가 되어 돌아옵니다. 당시 박신양은 노숙자로 변신해 개걸스럽게 국밥을 먹고 쓰레기 봉투를 뒤져 남이 버린 음식을 먹는 등 꼬질꼬질한 노숙자로 완벽하게 변신한 그의 실감나는 연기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특히 보드를 타며 즐겁게 동냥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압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의 박신양의 원맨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엘리트 펀드 매니저에서 하루아침에 거지가 된 금나라의 분노와 슬픔, 절치부심, 재기의 의지를 긴박하게 돌아가는 상황과 박자에 척척 맞추며 능수능란한 연기를 펼쳤는데요. 이천사 년 파리의 연인에서 깔끔한 재벌 이세 역을 맡으며 첫 연기대상을 받은 바 있던 그는 이천칠 년 실감나는 노숙자 연기를 통해 두 번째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십육 년 박신양은 케이비에스 드라마 동네 변호사 조들호 첫 방송에서 다시 한번 거지로 등장해 거지 연기의 달인이라는 수식어를 입증했습니다. 다음은 집 나가면 개고생 참교육 거지 변우민입니다. 배우 변우민은 역대급 막장 드라마로 손꼽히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아내의 유혹 출연 당시 정교빈 역할을 맡으며 처량한 거지꼴을 하고 길거리를 배회하는 장면을 연기했는데요. 꾀죄죄한 모습으로 슬픈 표정을 하고 있는 이 장면은 여전히 네티즌이 사랑하는 유명 거지짤 중 하나입니다. 짤만 본 사람들은 불쌍한 캐릭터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정교빈은 시청자의 뒷목을 잡게 한 찌질한 내로남불 불륜남 캐릭터로 원래 건실한 부자였지만 참교육을 당한 뒤 거지 신세가 된 것인데요. 이후 해당 장면은 집 나가면 개고생이다 라는 카피와 함께 케이티의 쿡 광고에 쓰이게 되었는데 이 광고가 광고 대상을 받았다고도 하죠.
다음은 그 누구보다 불쌍해 보이는 철학자 거지 손현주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본 적 있을 그 짤. 바로 국민배우 손현주가 이천사 년 출연한 엠비씨 베스트극장 오백팔십칠 화 형님이 돌아왔다의 한 장면으로 길바닥에 앉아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는 공허한 눈, 누가 봐도 상그지나 다름없는 모습인데요. 한때 이 짤은 강남 학원가에서 공부 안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경각심의 의미로 사용되며 유명세를 탔다고 하죠. 시간이 지난 이천십칠 년 손현주는 한 티비 토크쇼에 장혁과 함께 출연, 사실 극중 캐릭터의 직업은 동양 철학자였고 거지가 아니었다고 밝혔는데요. 철학자라는 거창한 명칭과는 다르게 노숙을 했기에 거지로 잘못 알려져 있으며 해당 짤만 인터넷에 돌아다니다 보니 거지라고 오랫동안 오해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거지 분장을 본인이 직접 했다고 밝힌 손현주. 배우 손현주가 직접 공개한 거지 분장 노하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신문지를 태운 재를 물에 잘 갠다. 이. 신문지 재를 갠 물을 몸에 바른다. 삼. 실온에 잘 말려 피부에 얼룩덜룩한 때처럼 자국이 남으면 완성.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원한다면 풀밭의 흙을 가져다 덧바르세요. 자, 이렇게 배우 손현주를 일 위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혹시 순위에 이견 있으신가요? 넣어두세요. 왜냐하면 그냥 붙여본 랭킹이거든요.